민주야, 선생님이랑 하나 더 많은 거, 하나 더 적은 거, 자, 요거 공부했었는데, 선생님이 그러면요, 숫자를 말해볼게요. 그럼 민주가 1 큰 수를 한번 말해볼까요? 네. <laughs> 선생님 숫자를 한번 말해볼게요. 그거보다 1 큰 수 말해보세요. 4.
5.
그렇지. 그 다음에 8.
9.
오, 잘했어요. 그럼 이번에는 1 작은 수를 또 한번 말해볼게요. 선생님 말하는 숫자에서 1 작은 수 말해보세요. 6. 크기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 100원짜리 동전 7개가 있고요. 자, 10원짜리 동전 5개가 있어요. 7, 5. 자, 그러면은 동전 2개를 짝지어서 남는 쪽이 더 큰 수니까 한번 민주가 이렇게 짝을 지어볼까요? 두 개씩 한번 짝 지어볼까요? 짝, 또, 짝도 됐고, 짝, 짝. 민주가 지금 동전을 짝을 지었어요. 그랬더니 아까 7쪽에 있었던 동전 2개가 남았네요. 그쵸? 자, 그러면 숫자 7이 클까요? 5가 클까요?
7.
7이 큰 수예요. 그쵸? 이렇게 짝지어서 남은 수가 더 큰 수였어요. 잘했어요. 화이팅!